외로운 여자들의 몸과 마음을 위로해주는 남자 동재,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나 스케줄 있어서 나간다. 괜찮아 보여? 까리하나? 살아있지? 갔다 올게.
동재의 직업은 바로 호스트였죠. 그는 한마디로 top tier입니다. 말 그대로 여자들을 녹이는 데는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었죠.
즐거우셨습니까?
응.
예! 야, 즐거우셨다니 영광입니다.
그 기술을 바탕으로 업계 최고가 된 동재지만 그에게는 절대 원칙이 하나 있었는데요.
한번 모셨던 고객님은 두 번 다시 모시지 않는 게 제 룰입니다. 그게 고객님께나 제게나 현명한 일이거든요.
에이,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 더.
자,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그건 바로 한 번 만난 여자와는 절대 두 번 다시는 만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그 이유는 바로 과거 잘못 건드린 한 여자로 인해 이렇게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은 경험까지 했기 때문이었죠.
아이, 냄새 나는 새끼 이거.
죄송합니다.
야, 네가 몸 팔아서 먹고 사는 건 좋은데 사모님 한 번만 더 만나면 좆대가리를 확 잘라버린다.
알겠습니다.
명심해.
그러던 어느 날 점쟁이를 찾아간 동재는
형님, 피트니스로 가실 거죠?
오늘은 그냥 집으로 가자. 아니다. 야, 오랜만에 선생님한테 안 가보자.
네, 알겠습니다.
점쟁이로부터 자신의 주변에 처녀 귀신들이 넘치니 부적을 하나 만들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늘 말한 것처럼 너한테는 우리 같은 신기가 있어. 그것도 세게. 그래서 남들 못하는 거 잘하고 남들 못 보는 거 잘 보고 그러는 거야. 연애질도 그렇다고 나와. 남다르고 희한한 연애질이 곧 와. 근데 이상하네. 이게 뭔 일이야 대체? 무서운 년들이 널 찾아 헤매고 있어. 구천을 떠도는 그년들이 승천하는 방법은 단 하나. 너 같은 놈을 만나 한을 풀고 가는 수밖에. 지갑에 잘 넣고 다니다가 그년들이 나타나면 잽싸게 꺼내서 마패처럼 척 내밀기만 하면 돼.
마패처럼 척!
그렇지.
점쟁이를 만나고 귀가하던 동재에게 바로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당신 도움이 필요해요.
선잠에 빠졌던 동재는 꿈속에서 웬 여자를 만나게 되고,
형님, 형님!
잠에서 깨어난 동재는 꿈에서 본 같은 장소에서 꿈속의 그 여인을 만나게 된 것이었죠.
야, 진호야, 여기 좀 세워라. 형, 좀 걸어야겠다.
당신하고 같은 꿈을 꿨어요.
그 여자 유진의 적극적인 공세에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을 못하는 동재.
그쪽 분 꿈에
그쪽 분이 아니고요. 유진이에요. 얼굴을 뚫어지게 쳐다보더니 갑자기 키스를 확! 그냥 동재 씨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다 하셔도 돼요. 자, 이쪽 손 여기, 이쪽 손 여기, 머리는 이렇게. 보는 사람도 없지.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분위기 좋잖아. 자, 빨리 해봐.
원하시는 게 그런 거라면 진작 말씀을 하시지 그러셨습니까? 하지만 저는 고객님도 이런 식으로 만나지 않습니다. 전화로 예약해 주십시오. 그럼 이만.
사실 유진은 죽은 처녀 귀신이었고 귀신이 된 유진은 처녀로 죽은 관계로 저승에 가지 못하고 이승을 떠돌고 있었던 것이었죠. 남자와 합을 맞추면 이 지긋지긋한 이승생활을 청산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동재를 찾아온 것입니다.
그냥 가면 어떡해. 한번 하고 가야지.
진짜 뭐야, 씨.
하지만 동재는 아무리 예쁜 여자라도 귀신은 귀신, 계속해서 유진을 거부하고 피하기만 합니다. 그렇게 동재의 집까지 따라온 유진.
뭐하니? 왔으면 빨리 들어오지.
알았으니까 가라.
뭐가? 푹신한 게 좋다. 야,
그럼 같이 살면 되겠네.
그러지 말고 한 번만 해주라. 야, 그럼 가지 말래도 가. 그냥 연기처럼 씩 사라지게 돼 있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두 사람, 아니 한 사람과 한 귀신의 하루가 그렇게 저물어갑니다.
딴 생각하지 말고 일 끝나면 바로 와. 어디로 튀어봤자 소용없는 건 알지?
다음날 동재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출근을 하게 되고
알았어.
너무 무리하지 말고 몸 조심하고.
홀로 남겨진 유진은 우연히 동재의 카메라를 보게 되죠. 누군가를 향해 매일 인사를 하고 대화를 나누는 동재의 모습을 보며 유진은 귀엽다는 생각을 합니다.
극장 갔다가 그냥 왔다. 아니 뭐 전부 다 쌍쌍이냐? 네가 먹었냐? 아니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된다. 심심해 죽을 것 같아.
하지만 한편으로는 자신과 마찬가지로 외로운 사람이구나 라는 동질감도 느끼게 되죠.
비 온다. 이런 날은 너랑 딱 한 잔만 했으면 좋겠는데.
그날 집으로 돌아온 동재는 유진의 부재를 알게 되고 유진을 찾아 나서죠. 자신이 항상 기대고 의지하던 사진 속 유진의 존재가 귀신이라는 이유로 두려움과 거부감을 느꼈지만 막상 그녀가 사라지자 유진의 존재를 아쉬워합니다.
말이라도 하고 가지.
여기서 뭐하냐 너?
그렇게 다시 만난 두 사람은 각자의 이야기를 합니다.
집에 가자. 오늘 내가 기분이 좀 꿀꿀하다. 이름이 뭐야?
동재.
너 말고 그 여자.
뭔 여자?
집에서 보니까 카메라에 대고 가진 벌지 혼자 다 하고 살더만.
그 여자 너다.
사실 동재가 딱 죽지 않을 정도까지 맞았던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사진관에 걸린 유진의 사진을 보게 되었고 너무나 환한 웃음에 끌려 그 사진의 주인공이 궁금했던 동재. 다시 사진관을 찾아가 그녀에 관해 물어보게 되지만 사진관 주인은 그녀가 죽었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사진 속 웃는 모습인 그녀가 마치 자신을 지켜봐주고 있는 것 같아 그녀를 자신의 여자친구인 양 사진을 보며 외로움과 힘겨움을 달래왔는데 그런 그녀를 귀신으로 만나게 된 것이었죠.
그래서 그날부터 어떤 날은 친구처럼 또 어떤 날은 애인처럼 늘 네가 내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살았다.
유진 또한 자신의 이야기를 합니다.
알지 동재야. 저 사람들한텐 난 안 보여. 없는 거야 나는. 사실 나 오늘 누구 결혼하는 데 갔다 왔다. 너무너무 좋아했던 선배였는데 안 그런 척 관심 없는 척 늘 마음을 숨기면서 살았었거든. 이제라도 찾아가서 고백해야지. 솔직하게 말해야지. 그게 작년 이맘때쯤이었나 보다. 제일 예쁜 옷 꺼내 입고선 그 선배 만나러 가던 그날. 그날 오전이
마지막이었어.
각자 안타깝고 슬픈 과거를 간직한 두 사람. 둘은 결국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꼭 필요함을 절실하게 느끼며 사랑하는 사이로 발전하게 됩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찾아오는 법.
열지 마.
점장이의 말이 현실로 나타나며 이번엔 처녀귀신 3명이 파티를 맺고 동재를 찾아오게 되죠. 여자를 달래는 데는 천부적인 감각을 지니고 있는 동재를 차지하기 위한 처녀귀신들의 꼬장이 시작됩니다.
자기야, 한참 찾아다녔잖아.
뭐야? 먼저 온 손님 있었네?
번호표 받고 기다리라고?
비켜.
너 몇 년 차니?
얼굴에 핏기도 안 가신 걸 보니까 잘해야 1, 2년?
우리는 월드컵 때 단체로 꼴깍해서 합의 21년이거든.
야, 안 되겠다. 2년부터 조져.
그 애한테서 떨어져.
그거 가지고 뭐하게? 우리 썰게?
하지만 동재의 협박에 일단 동재가 하자는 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고,
그 애 손끝 하나도 다치면 내가 죽는다고! 내가! 셋 셀 동안 비켜라. 그 오늘 온 게 뭐 진짜 나랑 뭐 이거 한번 뭐 그것 때문에 온 거야? 야, 그냥 한꺼번에 와라.
결국 동재는 점쟁이가 준 부적으로 말끔하게 처녀귀신들을 처치하게 되었고,
내가 특별한 부적 하나 줄 테니까 지갑에 잘 넣고 다니다가 그년들이 나타나면 잽싸게 꺼내서 마패처럼 척 내밀기만 하면 돼.
마패처럼 척.
그렇지.
놀랐잖아.
처녀귀신 무리를 처리한 후 첫날 밤을 치르는 인간 동재와 귀신 유진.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나 아무래도 너 못 보내겠다. 어떡하냐?
둘은 점쟁이를 찾아가 결혼식을 치르고 본격적으로 동거를 시작합니다.
해줄게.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게. 근데 난 뭐니?
제가 조만간 힘 좋은 놈으로다가 한 명 소개 올리겠습니다.
너만한 놈이 없으니까 그러지.
그냥 이 사람한테 계속 껄떡대셔도 돼요. 저는.
너한테 안 물었어, 이년아. 요망한 것이 나서긴 어딜 나서? 아! 여기다 손이나 올려 이 잡것들아.
자신의 본업에 충실하기 위해 업무에 열중하고 있는 동재를 찾아간 유진이 다른 여자에게 해주는 서비스를 감상하며 놀라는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